강적이야. 해보는 것도 괜찮겠군.
아, 성가시네.
쓴맛을 좀 봐야겠군.
속전속결로 끝내자.
자,
구제불능이네. 잘 자.
다음. 금방 널 즐겁게 해주지. 금방 널 즐겁게 해주지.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주사 맞을 시간?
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.
나쁜 아이네.
날 건드리지 마.
히야! 넌 이 힘의 무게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아, 성가시네.
잘 자.
날 건드리지 마.
시작하지. 때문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.
덕분에 살았어.
아.